안녕하세요. 처음 왔는데 게임이 벌써 시작했나봐요. 에, 악성 댓글이나 목소리가 그리고 작을 수 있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처음 하는 거여서 떨리네요. 한번 관종이라도 해볼까요? 이걸 위에 있는 이 글씨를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미끄럼틀이 있네요. 한번 가볼까요? 여기 삼 점 같은 게 있는데 처음엔 육십 정도 주네. 아, 이거 처음에 세 개 주던데. 우선 가방에 넣어놓겠습니다. 간식 뭘까요? 나 이게 최후의 검투사? 저도 위에 읽어봐야 할 것 같은데 오 초 후 플레이에 이동한다고 합니다. 아, 칼로 싸우는 것 같아요. 잘 봐주세요. 저는 싸움도 잘 못하는데 갈 수 있을까요? 아, 죽었다. 역시. 아, 이게 게임 각자 각자 다르게 돼 있나봐요. 관종이라도 해볼까요? 유니콘을 샀네. 잠깐만, 유니콘이 있나? 처음에 그리고 이거, 이거랑 햄버거랑 주던데. 그래서 햄버거를 달았어요. 처음에 고마운 걸 많이 주네. 우와, 돈 모아서 햇빛 그런 것도 사실 돈이 이건가 봐요. 정말 관종 아무도 없다고 하네요. 단청총 얼음대? 이것도 먼저 한번 해볼게요.
나 이거 탔다? 공, 똥, 공 떨어뜨리기.
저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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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공 떨어뜨리기.
아, 저 동생이에요.
공 떨어뜨리기.
아, 동생이 노래를 하고 있네.
아, 오염에 탔다!
자, 재근이 조용히 해.
걔는 오염에, 오염에 다 죽는데.
재근아, 조용히 해줘. 조용히 해줘.
걔는 어예 이거.
알아, 조용히 해줘, 재근아.
뭐, 뭐야.
우선 시작해볼게요. 제가 총싸움을 진짜 자신이 없는데. 아, 잘못 썼다. 에? 어, 지난.
응? 이게 뭐지? 등록이 너무 안 돼.
아,
하우스는 제가 처음이에요.
아이들.
뭐, 그냥 해가지고. 어, 승리한 거예요? 십 포인트씩 주네요? 십 포인트씩 주나봐요.
아, 조금만 가면 됐던데 조금만 남았던.
재근아, 위에서 해, 재근아. 소리 다 줄여줘.
그것도 이거 죽을 것 같아. 이거 죽을 것 같아, 아마도.
제가, 저희 동생이에요.
아마도 죽을 것. 어?
여기에서 소리가 나니까 이 노래로.
와! 와!
괴물 승격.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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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응? 옆으로 가야 하나? 어, 어떻게 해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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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대포가 초록색 되면 발사하세요. 초록색 되면, 아!
아, 진짜!
아, 못 움직이겠어. 얼음 됐어. 아, 아.
민나 공룡이 어떻게 되는데? 얘가 어떻게?
저 초록 확인 잘하죠? 어, 어, 아직 살아있죠, 저. 아, 아, 줄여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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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요. 유튜버 찍고. 저희 언니입니다.
언니 이것 봐요. 나 이거 있다.
참고로 이건 저 처음 해보는 거예요.
야, 얘 뭐야? 이거 거기
다음은 뭘까요? 언제 끝날까요?
여기서 나
계속 방종해볼까요?
이거
음, 재밌네요.
그러면 이, 이 채소가 끼운대.
딴딴.
그러면 다시 뭐가 나와.
저도 시끄러워가지고 혼자 하고 싶은데 언니들이 있어가지고 언니랑 재근이가 있어가지고 폭탄공이라고 하네요.
엄마, 떼고 있.
오늘 깜짝공공. 계속 바꾸는 게
봐봐.
좋을까요?
이걸 이걸 봐봐. 이거 나왔지?
시작해볼까요?
이걸 이렇게 하면
어, 계속 굴러지네요? 그냥 폭탄공이라는 건 폭탄이 되면 좋은 건가?
폭탄이 되지 않는 것 같은데, 그럼. 아, 폭탄을 건너받지 않도록 피하라네요.
나!
폭탄을 조심해 피해라는 거죠?
채윤아, 넌 안 먹어?
어, 아까 폭탄 나 먹을 거야.
엄마, 쟤너 동생도 같이 하자.
자, 계속 해볼까요? 아, 동생?
쟤너 베베 좀 들어왔다.
동생이 같이 하자는데 그럼 같이 해볼까요? 우선 이거 계속 하고 있을게요. 재근아 들어와지면 말해. 조금 기다려야 할 수도 있... 어, 내가 폭탄 됐어.
쟤너 베베
다른 사람한테 옮겼다.
얘들아, 미안해.
저 처음 해본 거보단 잘하죠?
더러운 좀 주제나 베베.
응.
라면을 해 먹으려는데 라면이 떨어졌잖아.
라면이 떨어졌대. 오늘 아침밥은 빵인가요? 빵도 없는데. 망했네요. 어, 저 폭탄 됐어요. 빨리 옮겨야 해요. 옮겼다.
얘는 어디 있어?
아! 승했어요.
주제나! 주제나, 나 주제나 뽀.
딸기잼 올려놔봐.
엄마, 엄마, 나 주제나 뽀뽀하고 있다?
덜어야 된다. 응.
주제나, 나 주제나 뽀뽀하고 있다.
저희 동생인데 저 영상 보세요. 아, 다음은 장을 피해라. 저런 걸 피해라는 것 같은데? 맞나 모르겠네. 여기 그냥 사실 있으면 여기로 가고 여기 있으면 아. 뛰어!
나 죽었어.
난 안 죽었어.
난 죽었어.
응? 아, 못 봤어.
응, 응, 응.
어. 언니가 지금 밥 준비를 해야 하는데. 언니 걱정했어. 한번 감종해볼까요? 음, 그치.
나 죽었어?
아니?
나 안 죽었구나.
자, 재근이 계속 뛰어봐. 여기 있다. 이게 저 동생 캐릭터입니다. 큰언니랑 같이 하고 싶은데 큰언니 밥 차려야.
깼나? 깼나 있는지 찾아볼까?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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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인이에요.
우와!
전 고장난 압축기 가볼까요?
그죠?
동생은 이거 많이 해봤대요.
나 그, 나 이거 많이 해봤다.
그럼 계속 해볼까요? 고장난 압축기.
어디에 보,
불빛, 아, 불빛 나는 곳으로 들어가야 하나봐요. 따라오지 마, 재근아. 어? 바로 내 밑에, 나 들어갔네?
나 들어갔어. 나 들어갔네.
재근이도 들어갔나봐요.
했냐?
압축기가 무너지는 거구나. 쌍꿍 처음에 줬어요. 이거, 아, 뛰어, 뛰어. 어, 나 들어갔다. 음, 설마.
어, 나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응. 아, 한 명, 두 명이 죽게 됐네요.
아.
아이, 나, 나도 죽으면 어떡하죠?
들어갔다.
나 들어갔다.
헤헤. 나 들어갔다.
아, 왜 안 들어가죠? 아, 나 죽는다!
어디?
안 돼! 압축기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펑.
나 안 죽었다.
햄버거까지 무너졌습니까?
아!
미끄럼틀이나 타고 있어 볼까요?
나, 나 아직 안 죽었다.
그럼 재근이 한번 봐볼까요? 재근이가 어디 있을까요? 재근이야, 재근아, 재근이. 어, 예. 어, 재근이 또 들어갔네요.
나 들어가?
이제 한 명, 저분이 죽게 되겠네요.
죽는다! 아이고!
잘, <laughs> 죽게 돼요. 이제 재근이는 불빛 나는 곳, 다른 곳으로 가야 하는데 이미 끝나서 우승하셨습니다.
예! 예! 이겼다, 한 번에.
재근아, 잘했어. 정말 잘했어.
난 이길 수 있다고. 이거 쉽네, 아마도. 기준아 있는데. 응? 누가
공 굴리기 경주라고 합니다.
내가 내가 똑같은 편이 되면.
근데 다음 편에 계속하겠습니다. 안녕.